네, 안녕하세요. 7월 20일 수요일 아침 김재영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그 단순 방사선 검사, 정형외과에서 흔히 실시하는 단순 방사선 검사의 결과를 두고 의사에 따라서 이야기가 달라지는 어떤 그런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영상의학 검사 중에 하나가 정형외과에서 하는 대표적인 영상의학 검사 중에 하나가 이제 단순 방사선 검사인데요. 우리가 흔히 엑스레이라고 하죠. 엑스레이 찍었다, 엑스레이 찍는다 이렇게 하는데, 그 엑스레이 찍고 나서 이제 의사에 따라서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에 이제 환자분들은 좀 혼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제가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주 겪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그 의사에 따라서 조금 사진을 보는 것이 일단 좀 다르다라는 그런 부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현실적으로 의사가 사진을 보고 생각하는 것을 사진을 보고 본 것을 현실적으로 환자에게 다 말할 수가 없고 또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의미가 없죠. 환자가 다 알아야 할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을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의사에 따라서 또 의사가 처한 환경, 어떤 그 진료 상황에 따라서 설명하는 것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설명할 수도 있고 적게 설명할 수도 있고, 이런 것을 얘기할 수도 있고 얘기하지 않을 수도 있고, 물론 환자 입장에서 조금 다르게 될 수 있죠. 왜 그걸 얘기 안 해주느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좀 더 이야기를 많이 해주면 좋겠다 이럴 수도 있고, 또 의사 입장에서는 이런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진료나 치료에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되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상당히 그 의사 환자 사이에도 서로 좀 그 갭이 이렇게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오늘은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그 의사에 따라서 보는 것이 좀 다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형외과 의사는 기본적으로 수술을 하는 의사입니다. 정형외과라는 것이 외과적인 수술을 하는 의학의 한 분야다라고 할 수 있죠. 저처럼 지금 수술을 하지 않고 진료를 하는 의사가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제가 그 정형외과 전문의가 될 때 4년 동안 트레이닝을 받게 되는데, 수련을 받게 되는데, 4년의 수련 기간을 거쳐서 전문의가 되게 되는데, 그 4년의 수련 기간 동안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수술을 준비하고 수술을 하고 수술한 환자들을 돌보는 그런 일들을 하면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형외과 의사는 기본적으로 수술을 하는 사람인데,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볼 때 기본적으로 수술에 관한 내용들을 많이 다루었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골절이죠. 골절, 뭐 정형외과에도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골절 환자들을 수술을 해야 된다. 다쳐서 골절을 입었는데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럼 우리가 사진을 보고 골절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이 골절은 이런 골절이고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수술은 이렇게 할 것이다. 이런 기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절개를 해서 이렇게 고정을 할 것이다. 어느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인가? 또 수술하고 나서 잘 되었나, 수술이 잘 되었나 못 되었나, 이런 것들을 단순 방사선 검사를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물론 또 다른 경우에 예를 들면 허리 디스크다 이러면은 단순 방사선 검사는 별 의미가 없고, 사실은 뭐 CT나 MRI, 주로 MRI가 되겠죠. MRI 사진을 보고 수술을 여기를 수술하게 될 것이다. 자, 수술이 잘 되었나? 또 MRI를 찍어 본다든지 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어쨌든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영상의학적 검사를 통해서 그것을 확인하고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수술하지 않는 의사와 수술하는 의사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자, 저는 기본적으로 수술하는 의사로서 정형외과 전문의가 되었고, 제가 전문의가 되고 나서 수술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수술하지 않는 의사가 되면서 저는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그렇게 환자를 보고 또 설명도 그렇게 환자들에게 하고 하는 시간들을 지금 거의 저는 제가 전문의를 따고 온 시절 거의 다 그렇게 보내온 거죠. 왜냐하면 수술을 한 것은 몇 년 되지 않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수술하지 않는 정형외과 의사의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알게 된 것은 수술하지 않는 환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수술하지 않고 치료하는 데 있어서 영상의학 검사, 단순 방사선 검사를 보는 것이 또 전혀 다른 부분을 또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전혀 다른 부분을 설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물론 정형외과 수련을 받을 때 그런 것을 배우지 않고 공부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훨씬 더 중요도가 떨어졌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또 깊이 공부를 하거나 연구를 하거나 또는 토론을 하거나 그러지를 못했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트레이닝 할 때는 그렇다는 거죠. 벌써 20, 30년 된 일이지만 어쨌든 지금 배우고 있는 우리 정형외과 선생님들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저의 얘기니까 상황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수술에 집중해서 트레이닝을 받았고, 이제 수술하지 않는 정형외과 의사가 되고 나서는 공부를 새로 하고 또 다른 공부를 해야 하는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런 공부들을 여기 기웃 저기 기웃 하면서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환자들을 보면서 늘 수술하지 않는 환자들을 거의 다 대상으로 하죠. 왜냐하면 수술을 해야 하는 환자는 제가 수술하는 의사에게 의뢰를 하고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쭉 계속해서 보는 환자들은 대개는 수술을 하지 않는 환자들이란 말이죠. 이런 환자들에 대해서 사진을 찍고 사진을 설명하는 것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전혀 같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문제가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대표적으로 예를 하나 드려야 좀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자세의 문제입니다. 자세의 문제. 예를 들어서 일자목이다. 우리가 흔히 목사진을 찍으면 일자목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그런데 일자목이라는 것이 수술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중요한 의미가 아닙니다. 일자목이라고 해서 수술을 하고 일자목이 아니라고 해서 수술을 안 하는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일자목이라고 해서 수술이 뭐 달라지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수술과는 전혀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거의 관계가 없고 상관이 없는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디스크가 파열이 되고 신경을 누르고 그 다음에 팔에 지금 저림, 신경 증상이 나타나고 심하게는 신경마비가 와가지고 응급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환자분들을 진료하시는 교수님들께서 일자목입니다. 그러면 일자목 어떻게 해야 되지요? 이런 대화들은 정말 무의미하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거의 이루어지기 어려운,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일자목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디스크가 터진 게 문제지 일자목이 뭐가 문제겠습니까? 디스크가 멀쩡해도 일자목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굉장히 이거는 약한 문제, 별거 아닌 문제, 이거는 언급할 가치가 없는 문제, 심하게 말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저 같은 사람은 일자목이라는 <laughs> 것이 굉장히 중요한 단순 방사선 검사의 얘기거리가 되는 거예요. 왜? 자, 30대, 제가 말씀드렸던 30대, 30대 여성이 왔다. 뭐 디스크 간격도 괜찮고 퇴행성 변화도 없고 전혀 깨끗해요. 건강한 목인 거죠. 근데 목이 아프다. 그러면 단순 방사선 검사상 수술할 것도 아니고 CT나 MRI 찍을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목이 아프다고 하는데 단순 방사선 검사를 했는데 이상소견이라고는 일자목밖에 없는 거죠. <laughs> 이상한 게 일자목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말할 거리가 일자목밖에 없어요. 이걸 전만 감소라고 하는데 원래 전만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곡선이 전만이거든요. 후만이 있고 전만이 있는데 뭐 그런 건 모르셔도 되고, 하여튼 전만이 있는데 전만이 감소했다. 심하게 감소하면 우리가 일자목이라고 해요. 일자목이네요. 또는 거북목이네요. 이것이 유일한 이상이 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그걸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뭐 다른 거 얘기할 거리가 없는 거예요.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라고 할 수 있지만, 그럼 너무 얘기가 뭐 정상입니다 하고 끝 해버리면은 깔끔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를 얘기하려고 하면 보이는 소견을 얘기할 때는 일자목이냐 거북목이냐 이런 걸 얘기할 수밖에 없고 얘기하기 마련이라는 거죠. 그런 차이입니다. 대학병원에 계신 교수님이 뭐 일자목이네요, 거북목이네요 이런 말 할 수도 있지만 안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왜? 지금 훨씬 더 중요하고 큰 문제가 있고 그것 때문에 오셨는데 그걸 얘기를 해야 되지 뭐 다른 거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이다. 자, 좀 더 다른 하나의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골반이 틀어졌다 이런 문제입니다. 골반, 좌우 골반의 높이가 다르다.
똑바로 섰는데 골반이 좌우 높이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우리 양쪽 어깨 높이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깨가 이렇게 한쪽이 올라가거나 한쪽이 내려간 경우 있단 말이에요. 또는 골반은 사진을 찍었는데 한쪽이 내려간 경우, 한쪽 올라간 경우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문제를 물론 수술하시는, 이제 고관절을 수술한, 엉덩이 관절을 수술하시는 전문으로 하시는 교수님들에게도 우리가 배웠습니다. 수술을, 무릎 관절도 마찬가지인데 수술을 하고 나서 그 높이를 봅니다. 왜냐하면 그 수술을 잘 못하면, 수술이 잘 안 되면 그 높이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을 막기 위해서 수술하고 사진을 찍고 높이가 같은가 이런 걸 봅니다. 자, 그런데 수술하지 않은 환자가 높이가 다르다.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죠. 많이 차이 나면 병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는 정형외과적으로 다 배웁니다. 다리 길이 차이가 날 때, 이제 뭐 어떤 경우 어떤 경우 이렇게 쭉 전문적으로 배웁니다. 그걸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건 아니고, 자, 어쨌든 다리 길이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을 때, 병적인 경우가 아닐 때, 이건 수술할 것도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수술할 거 아니고 병적인 경우도 아니면 뭘 하느냐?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죠. 그럼 아무것도 안 할 문제라는 것은 수술하는 교수님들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을 문제들은 무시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조금 과한 표현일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언급할 가치가 없는 것으로 분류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다른 지금 수술할 문제들을 두고 말을 하고 있는데, 뭐 지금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1기고 2기고 3기고 수술은 이런 걸 해야 됩니다. 수술하지 않으면 이렇게 되고 수술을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다리 길이가 좀 차이가 난다? 골반이 약간 틀어졌다? 그 당연하지. 아프니까 골반 당연히 틀어졌지. 그 골반 틀어진 걸 어떻게 해결해야 됩니까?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수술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대부분 보는 환자분들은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아니고 큰 병이 없어요. 수술할 것도 아니에요. 이걸 뭐라고 합니다. 자세의 문제다. 자세의 문제.
요금 2,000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냥 뭉뚱그려서 그렇게 말합니다. 말하기 편하게 쉽게. 어떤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자세의 문제다. 몸의 밸런스의 문제다. 몸이 좀 틀어진 문제다. 이런 말이죠. 병은 없는데 그렇다는 거죠. 대표적인 게 일자목이란 말이에요. 일자목이 무슨 병은 아니거든요. 수술할 것도 아니란 말이죠. 목의 자세의 문제다라는 거죠. 그러면 골반의 자세가 틀어졌다라는 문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수술을 하는 정형외과 의사로서는 골반의 자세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연구하거나 발표하거나 하지를 않았다는 거죠. 네, 이건 이제 커밍아웃입니다. <laughs> 커밍아웃. 내가 고백하고 발표하는 겁니다. 정형외과 의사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아니, 제 얘기입니다. 요즘 정형외과 의사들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올드 패션, 아주 옛날 의사입니다. 네, 저는 지금 나이가 50대 중반이 이제 되어가는데, 50대 중반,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정형외과 의사들은 그래 왔다는 거죠. 그렇다는 거죠. 아, 지금 정형외과 의사는 아니고, 제 또래, 저보다 더 나이가 드신 분들은 수술에 집중해 왔고, 그렇게 지금 어떨지 모르겠지만 비슷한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에 집중해 왔고, 이런 자세의 문제에 대해서는 전문적으로 배우거나 연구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고 하지 않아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수술하지 않는 정형외과 의사가 되고 나서는 그런 공부를 또 해야 되는 것이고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한 의사들이 있고 하지 않은 의사들이 있습니다. 자, 도수치료를 하는 것도 있고 하지 않는 것도 있잖아요. 체외충격파를 하는 것도 있고 하지 않는 것도 있잖아요. 수술을 하는 것도 있고 하지 않는 것도 있잖아요. 자세 문제를 보는 의사도 있고 보지 않는 의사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세 문제를 다루는 의사가 엑스레이를 보는 거하고 자세 문제를 다루지 않는 의사가 엑스레이를 보는 것이, 보는 것은 똑같아도 설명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자세 문제를 언급을 할 수가 있고, 자세 문제를 다루지 않는 의사는 자세 문제를 자기가 보고 안다 하더라도 그 문제를 언급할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언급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 문제, 달라질 게 없다 하는 문제에 대해서 제가 내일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늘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